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한자는 부수를 알면 참 쉽습니다. 오늘은 마음심 부수의 한자를 좀 보겠는데요. 마음심이 들어가면 다 마음과 관련된 한자겠죠? 그래서 그냥 외우는 것보다 아, 이 마음의 종류들을 좀 묶어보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대본을 써보니 한 아홉 번 정도 여러분하고 수업을 하게 되면 얼추 마음하고 관련된 한자들을 많이 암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고요. 마음심이 들어가면 우리와 뭐와 관계될까라는 첫 시간입니다. 먼저 마음은 마음을 상징하는 심장을 그림으로 그린 거고요. 가슴이나 우리의 중심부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라는 한자가 들어가면 꼭 우리 심장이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뇌하고 관련된 한자들을 계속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마음이 아프다 이것은 진짜 마음이 아픈 게 아니라 우리 뇌에서 그렇게 만드는 거지요. 우리의 감정이 희노애락 애오욕 하는 것처럼 그 감정들에 따라서 한자를 만들게 되는 건 다 마음심을 사용합니다. 여러 가지 주제 파트로 나눠서 제가 수업을 한번 해드릴 텐데요. 오늘은 첫 번째 우리 마음은 생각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음은 생각이다. 자, 내가 생각을 하면 마음이 움직인다 라고 생각을 하고 생각하시면 좋겠는데요. 마음, 생각. 자, 어떤 자가 있나 한번 쭉 보겠는데요. 생각사, 생각 상, 생각념, 생각령, 생각할 억, 생각할 유. 다 뭐가 들어갔습니까? 생각이라고 들어가죠. 그럼 생각에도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서 써서 단어가 생겼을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부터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사는 다 아시는 한자지만 생각이라는 뜻이고 사라는 발음을 하면서 위에 있는 한자를 밭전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밭전이 아니라 우리 뇌, 두뇌, 정수리 신자를 변형시킨 한자라고 합니다. 우리의 머리 부분과 우리의 심장 부분으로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내 생각이 어떻게 하고 있나라고 하는 것들을 사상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이렇게 쓰죠. 사상이라고 합니다. 또는 머리로 생각하는 것들을 사고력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또는 내가 너무너무 마음속으로 그 사람을 사랑하는데 병이, 병까지 걸렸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무슨 병이라고 하죠? 그렇죠. 상사병이라고 하죠. 그런 것처럼 상사병 할 때도 이 사자를 쓰게 됩니다. 죽었다가 아닙니다. 생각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사자는 우리의 나의 뇌 모양, 내 심장을 사용해서 쓰는 한자가 됩니다.
두 번째 생각상을 보시면 위에가 서로상, 아래가 마음심인데 이 서로 상자가 들어가서 발음도 하지만 내가 어떤 것들을 구체적으로 생각해 나갈 때 쓰는 한자입니다. 구체적으로 집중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생겼을 거야 라고 구체적으로 내 머리에 생각을 해보는 걸 상상이라고 한다든지, 거짓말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가상이라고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가 직접 구체적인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볼 때 쓰는 한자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 선을 그어서 생각사는 언제 쓰고 생각상은 언제 쓰고 생각념은 언제 쓴다라고 구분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우리의 생각들을 구분해서 생각에도 종류가 있을 거다라고 해서 구분하는 한자들이겠지요. 그래서 생각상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세 번째 생각념이라는 한자인데요. 이제 금자예요. 그러면 이건 어떤 생각이나 될 수 있으면 먼 미래의 생각이 아닌 내 지금 현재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현재의 생각을 내가 직접 여러분한테 말을 해준다 해서 생각념자는 읊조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읊다 라고 해서 읊을념인데, 가령 예를 들면 부처님의 불공을 쭉 읊조리는 걸 우리가 염불한다고 하지요. 그때 이 한자를 씁니다. 생각념자는 단어와 결합할 때 념 발음이 니은이 이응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염불할 때 쓴다든지 네가 다칠까봐 걱정돼 라고 할 때는 어떻게 써요? 그렇죠. 염려가 돼 라고 할 때 염려 이렇게 쓰겠죠. 생각념자는 지금의 나의 마음 상태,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어, 그런 단어들을 쓰고 있는 한자입니다. 자, 생각사, 생각상, 생각념 쉬운 듯 하지만 여기서는 아, 그렇게 쓰고 있고 단어들은 이렇구나 라고 보시고요. 마음심이 들어가면 사람의 심리 상태, 사람의 뇌에 일어나는 행동, 감정 이런 거구나. 꼭 그렇게 유념하시면서 하면 됩니다. 한자라는 것은 다 사람이 필요해서 만든 글자입니다. 그러면 사람이 필요한 것들이 감정이 얼마나 많겠습니다. 많겠습니까? 그래서 마음 심자 들어가는 한자 엄청 많습니다. 그걸 제가 다 할 수는 없고 많이 쓰는 상용들 한 뭐 최소 구십 자에서 백 자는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보시면 생각련자인데요. 생각이니까 생각사를 집어넣고 나머지 한자가 호랑이 호자가 남는데 엄연한 설명을 좀 해드리면 이 생각려자의 발음이 어디에서 오냐면 우리 노씨들, 성씨, 로씨들 쓸 때 거물로 쓰죠.
여기다가 그룹명까지 써서 쓰는 자에 로자에서 려를 줬다는 게 발음 역할인데 많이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쉽게 좀 설명을 할게요. 생각사가 생각을 주고 누굴 생각했냐 위에 호랑이 호자를 써서 호랑이 짐승이 사람들을 잡아가고 우리를 무섭게 하는구나, 근심거리구나 해서 근심거리 러자로 외우시면 좀 편합니다. 그래서 생각을 깊이 심도 있게 할 때 쓰는데요. 내가 그렇게 할 거라고 한번 고려해 볼게, 걱정한다, 염려해 볼게, 이런 식으로 할 때 쓰는 려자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좀 깊이 할 때 쓰는 한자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또는 내가 생각을 하는데 옆 사람을 해주는 걸 뭐라고 하죠? 그렇죠. 배려해줄게 라고도 할 때 쓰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생각할 억자인데 뒤에 있는 한자가 뜻가 되고 앞에 있는 한자가 마음심이 돼서 내가 상대방의 마음까지 좀 생각해보는 것, 생각을 깊이 하는데 마음심을 한 번 더 했기 때문에 심도 있게 집중적으로 깊이 한다고 생각하고 외우시면 됩니다. 한자에서 똑같은 자를 두 번 쓴다는 것은 강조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생각할 억자로 생각하는 내가 계속 깊이 깊이 오랫동안 여러 번 한다고 뜻하기 때문에 저걸 쓰는 한자들은 추억이라고 할 때 많이 씁니다. 해보고 또 해보고, 내가 어렸을 때 이랬지, 우리 엄마랑 이렇게 했지, 내가 옛날에 그 사람과 이렇게 사랑을 했었지, 이런 식으로 추억이라고 쓰고요. 또는 어, 뭔가를 내가 계속 생각해내려고 하는 걸 기억이라고 할 때도 쓰는 한자입니다. 아, 그래서 저렇게 쓰는구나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마음심이 여러 개 들어가면 심도 있게 깊이 있는 생각이다, 이렇게 하고 생각하십시오. 여섯 번째는 생각할 유자라고 하는데요. 마음심이 들어가서 생각이라는 걸 하고 색추자라는 부수가 유발음을 하는데 보통 얘는 오직유라고 많이 알고 있지만 진짜는 생각할 유자입니다. 마음속 깊이 내가 뭔가를 생각하다라고 해서 생각하는 것을 우리가 사유하다라고 하죠. 생각사자에 생각유를 써서 사유라고 하는데 우리 어, 삼국시대의 유산 중에 아주 멋진 부처님상 중에 금동으로 만든 건 우리나라에 있고 어, 목조, 나무로 만든 건 일본에 있는데 그 스님, 그 부처님이 발을 한 다리 딱 올리고 생각하는 장면에 그 석조가 있어요. 그때 이름이 뭐가 되냐면 반가 사유상이거든요. 부처님께서 반가, 반쪽 발을 올려놓으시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유라는 말은 생각하다는 뜻이 된다. 이렇게 마음심이 들어가면 생각이라는 뜻이 된다라고 좀 이해하시면 재밌을 게, 이렇게 쉽게 재밌게 외우실 수 있습니다.
자, 일 번에서 육 번을 배우셨는데 생각 사, 생각 상, 생각 념, 생각 려, 생각할 억, 생각할 유를 배우셨는데요. 제가 어, 어떤 힌트를 드리면 어떤 자에 썼더라 라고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한번 해보세요. 제가 아이들하고 하는 문제인데요. 우리 구독자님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떤 말을 했었냐면요. 현재의 생각은? 그럼 어떤 자가 되죠? 네, 생각 염자가 되는 거죠. 호랑이 때문에 걱정했네? 그러면 어떤 자죠? 네, 생각 려자가 되겠습니다. 깊이 깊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계속 생각하게 되었다. 그러면 어떤 한자죠? 네, 생각할 억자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의 뇌 모양을 그려서 만든 한자는 어떤 거죠? 그렇죠. 생각 사가 되겠죠. 이렇게 어떤 한자의 힌트를 줘서 외우신다면 한자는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부터는 어, 한자를 조금 다 설명한 후에 이렇게 설명도 하고요. 제가 맨 마지막에 항상 정리노트 해놓는 거 아시지요? 꼭 그냥 넘기지 마시고요. 눈으로 십 초라도 꼭 보시고 암기하시고 금방 영상을 봤어도 기억이 안 나신다면 다시 한번 반복해서 봐서 머리에다가 반복학습을 하신다면, 기억을 하신다면 오랫동안 기억하시고 저와 함께 하시는 동안 한자 박사님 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나요? 구독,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다음 편에는 마음심과 관련된 한자들을 꾹 할 건데요. 저와 함께 이런 한자 공부 해보시겠어요? 감사합니다.